안녕하세요. 아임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원주시 신림면 주천강입니다. 주천강은 횡성 태기산에서 발원하여 영월과 원주시를 적시는 한강의 지류하천인데요. 산을 굽이 도는 풍경이 맑고 아름다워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습니다. 원주시 신림면 송계리 주천강이 흐르는 경치가 수려한 곳에 펜션으로 운영 중인 건물이 있는데요. 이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주천강 근생건물 겸 주택입니다. 토지는 대지와 잡종지, 전 등 8개 필지 총 1878평, 건물은 2009년 준공된 경량철골 구조와 목구조, 연면적 207평인 주택과 근린생활시설 등 건물 5동입니다. 농어촌 민박사업을 허가받아 펜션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물 주변으로 송림이 우거지고 강이 흘러 풍경이 아름다운데요. 왕복 2차선 국도변에 접해 있어 차량이 드나들기 편리한 지형입니다. 건물을 개관해드리면 제일 큰 건물이 메인 건물로 165평 크기인데요. 1층은 일반 음식점과 펜션으로 운영 중이고 2층은 펜션으로 영업 중인데요. 침실 5개와 화장실 5개가 있습니다. 도로 쪽의 조그만 건물은 전용 15평 크기 소매점 용도 근생 건물이며 잔디밭 뒤에 있는 건물은 독채 펜션으로 운영 중인 전용 9평 크기 주택 세동인데요. 독채에는 거실과 침실, 화장실이 각각 한 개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옆으로 실내 바베큐장과 나무 데크도 설치되어 펜션 이용객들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 뒤로 공터인 잡종지와 전 등 약 820평이 있는데요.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어서 추가적인 부대시설 확장이나 카페, 캠핑장 등 다른 사업을 병행할 수 있는 공간적 여유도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생활용수는 지하수와 상수도를 같이 이용하며 오수는 지금은 정화조를 사용하지만 내년에는 하수종말 처리장과 연결되어 지금보다 더 위생적이 될 전망입니다. 주차 공간도 여유로운데요. 넓은 주차장에 최대 40대까지 주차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이용은 중앙고속도로 신림 IC까지 자동차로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원주시 신림면 송계리 주천강변 토지 1878평과 연면적 207평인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 등 건물 5동으로 매매 가격은 12억 원입니다. 건물은 임대차 없이 주인이 펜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신림면 주천강변에 있는 단독주택과 근생건물은 명산 치악산과 아름다운 주천강변에 거주하면서 음식점과 펜션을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주천강이 그림처럼 휘돌아가는 지점에 입지하고 2차선 도로에 접해 접근성이 좋으며 거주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오늘은 원주시 신림면 송계리 주천강변에 있는 펜션과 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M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